자, 포터 전기 이브이 차입니다. 자, 버니백에 리무진 시트 나파 가죽으로 천장 방음, 바닥 방음, 엠보싱까지 작업을 쫙 해드렸습니다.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이렇게 일 단, 이 단 되는 제품으로 해드렸습니다. 바닥도 이렇게 플로어 매트 위에 방음하고 이런 데 춥다고 해서 다 방, 방음까지 작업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가죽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지바겐 스타일로 했고요. 이렇게 퍼니백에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조수석은 버켓이 이렇게 운전석 같이 안 들어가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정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꺼우면 이렇게 그립이 안 잡혀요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린 겁니다. 자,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풀 시공했습니다. 기어 부츠까지 작업을 해드렸어요. 자, 리무진 시트 포터 아주 끝나버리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